유도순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앙 칼럼 한 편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주제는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말한다. 제가 왜 설교와 신앙 칼럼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 사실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성스럽습니다. 근데 신앙 칼럼은 조금은 자유롭기 때문에 제가 신앙 칼럼으로 다룹니다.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말한다. 교회마다 새해가 되면은 표를, 슬로건을 정하죠. 여러분의 교회의 금년 슬로건은 무엇입니까? 또 새해가 되면 성도들의 이 말씀이 금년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형제, 금년 좌우명은 무엇입니까? 제가 오늘 이 신앙 칼럼은 중문을 평행을 좀 함께 작성을 했습니다. 제가 중국에 많은 오랜 동안 선교를 했는데 지금도 중국 형제들하고 이메일을 주고받곤 합니다. 그 형제들을 위해서 오늘은 좀 중문을 함께 다뤘습니다. 자, 성경에 보면 왕의 좌우명이 있죠. 왕의 좌우명. 한번 본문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어떻게 해야 되는가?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그래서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여러분, 이것이 왕의 좌우명입니다. 좌우명이란 말은 오른편에 놔놓고, 예? 그래서 등사본을 이제 그걸 기록을 해서 말이죠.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그래서 좌우명이라고 이렇게 말하죠. 우리들의 좌우명은 성경 말씀인 거죠. 내 성경 말씀이 하도 방대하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마음에 와닿는 또 그런 표를 정하게 됩니다. 자, 제가 섬길 때 우리 교회 표는 말이죠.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공급해 주시는 그 성령으로 봉사한다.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 힘으로 또 내 물질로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성령으로 봉사하며, 두 번째는요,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는 교회. 이것이 제가 섬기는 교회 슬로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할례파라. 이 할례를 받아야 되느냐 아니냐, 이 문제로 참 바울은 많은 어려움을 겪었죠. 여기 바울은 기탄이 없어요. 기탄 없이 말해요. 우리가 할례파다. 너희들은 외식적인 할례파지만 우리가 진짜 마음에 할례를 받은 우리가 진짜 할례파다. 어떤 사람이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만을 자랑하는 우리가 할례파다. 또 제 개인적으로는요, 마음에 걸리는 것 없는 2024년 이 말은 나발의 부인 아비가일 있죠. 아비가일, 다윗이 화가 나가지고 나발을 가서 다 진멸하려고 할 때 그 부인 아비가일이 와가지고 하는 말 중에 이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하셔서 왕으로 세우실 텐데 이걸 분명히 이루실 터인데 그날에 그때 내가 좀 참았더라면. 여러분, 이 나발도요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고 또 유다 지파예요. 그를 진멸을 하고 자기 민족을, 자기 지파 사람을 진멸을 하고 왕이 됐다. 피를 흘리고 왕이 됐다. 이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왕이 됐을 때, 그때 내가 좀 참았어야 되는데. 그래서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는, 예? 그래서 이렇게 마음에 말이죠, 이 회, 거리끼는 것. 그래, 제 자신은 마음에 걸리는 것이 없는 2024년, 이렇게 살기를 사모하는 이런 거를 또 표로 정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초대 성도들의 슬로건이 뭔가 아마 많았을 겁니다. 이것저것. 사실 우리는 이 표가 그때그때마다 바뀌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도 표가 많았을 겁니다. 그런 중에서도요, 바울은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이 말씀은 시편 116편에 있는 말씀을 기록하였으되 그렇게 인용을 하고 있거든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했다. 그럼 우리도 같은 믿음을 가졌다. 시편 기자의 믿음이나 오늘 우리의 믿음이나 같은 믿음을 가졌다. 그러므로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 말하노라. 우리도 믿었으므로 말하노라. 이 점을 개역은요, 우리도 믿는 거로 또한 말하노라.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하는 거 하고요. 우리도 믿는 거로 또한 말하노라. 근데 새번역에서는요, 나는 믿었다. 그러므로 나는 말하였다. 구어로 할 때는 참 이 말씀, 이 번역이 더 구어에 어울리죠. 나는 믿었다. 어떤 경우, 어떤 처지, 어떤 형편에서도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믿었다. 그러므로 나는 말한다. 이게 우리라고 그러잖아요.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말씀을 표와 같이 이렇게 표로 삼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예. 우리는 믿었다. 써이. 그러면 우리는 말한다. 자, 그럼 시편 기자는 말입니다. 어떤 경우에 나는 믿었다고 말했는가? 어떤 상황에서 나는 믿었다. 그러므로 나는 말한다. 이렇게 말했는가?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이 스올이라는 건 음부, 무덤, 지옥을 가리키거든요. 스올. 그러니까 어떤 중병에 걸렸는지 아니면 순교를 당할 그런 처지인지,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이런 상황, 이런 경우에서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말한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자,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말한다. 그런 상황에서도요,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그런 가운데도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우리가 성찬을 받을 때도 이런 말씀을 좀 묵상할 수가 있겠죠. 주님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물러가게 하옵소서 그러셨죠. 주님은 우리 대신 이제 정죄를 잔을 받으셨죠. 심판의 잔을 받으셨죠. 심지어 저주의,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의 잔을 주님이 대신 받으셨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귀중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이걸 개역은요, 성도의 죽는 것을 여호와께서 귀중히 보시는도다. 이 개정보다는 개역이 번역이 더 좋은 때가 많아요. 여러분, 정말 경건한 성도가, 믿음을 지킨 성도가 죽는다. 그건 죽음이 아니에요. 천국 창고에 잘 익은 열매가 드려지는, 추수하는 것과 같은 거죠. 그래서 성도의 죽는 것을 여호와께서 귀중히 보시는도다. 그런가 하면 시편 16편에서는요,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이들의 땅에 있는 성도들이에요. 그러니까 귀중한 자들, 천하보다 귀하다는 거죠. 이들이 끝까지 믿음을 지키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그러면 천국 창고에 추수하는 열매로 드려지는 거죠. 아주 극히 보배로운 거나 아주 극히 최고로 보배로운 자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땅에 있는 성도들은 내가 최고로, 예? 최고로 기뻐하는 자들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시편 기자는 이런 경우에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말한다, 이렇게 증언했어요. 그럼 바울은 말입니다. 이를 인용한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 이를 인용하여 우리는 믿는다, 그러므로 또한 말하노라 했는가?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말했는가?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이런 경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이랬을 때, 박해를 받았을 때, 거꾸로 됨을 당했을 때, 그는 낙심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순간순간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주님의 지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랐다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거꾸로 됨을 당하고 날마다 죽는 이런 상황에서 시편 16편을 116편을 인용해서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말한다, 이렇게 증언했다는 거죠. 믿는 거로 말하노라. 그럼 바울은 무엇을 믿었는가요? 그런 경우, 그런 극한적인 상황에서 바울은 무엇을 믿었나요? 보세요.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잖아요. 그 하나님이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를 진다. 이제 우리가 지금 오늘 내가 죽어도, 오늘 내가 순교를 당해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하나님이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걸 믿었다는 거죠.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다시 한번 바울은 뭘 믿었어요? 주 예수를 살리신 하나님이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영광의 보좌 앞에 서게 하실 줄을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말한다.
바울의 최후 증언을 보세요. 이 디모데후서는 순교당하기 직전에 기록한 마지막 서신이죠. 미쁘다 이 말이요. 미쁘다 이 말이요. 하나님의 약속은 미쁘신, 믿을 만한 진실한 말씀이다. 우리가 주와 함께 죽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우리가 참으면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참지 못하고 주를 부인하면 주님도 그날에 나는 너를 아지 못하노라 부인하실 것이라. 그리고요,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우리는 믿을 만하지 못하잖아요. 조석변이죠. 바람에 나부끼는 갈대와 같죠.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항상 진실하시다. 의로우시다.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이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근데 이 약속의 말씀을 지켜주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자신을 부인하는 것이 된다는 거죠. 극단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거짓말쟁이가 된다는 거죠. 그러실 수가 없다는 거죠. 부인하실 수 없으리라. 네. 약간 인회타 부능배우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참 이것이 바울의 마지막 증언. 바울은 이 말씀을 꽉 붙잡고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그리고 순교를 당한 겁니다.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말한다. 내가 확신하노니 나는 확신한다. 나는 믿는다. 그래서 넉넉히 이긴다. 나는 믿는다. 그래서 넉넉히 이긴다. 나는 믿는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사실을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주신 하나님, 나는 믿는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사실을 어떤 처지, 어떤 형편, 어떤 상황에서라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놓을 수 없다는 것, 나는 이걸 믿는다.
자, 마지막 말입니다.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말한다. 자, 함께 한번 구호를 외쳐보십시다. 이제 총선이 곧 다가오죠. 아마 저는 방콕 하고 있기 때문에 밖에 상황을 모르겠는데 아마 현수막들도 많이 붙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당이나 야당이나 각 당에서 거기에 구호가 있겠죠. 못 살겠다 갈아보자. 무슨 이런 구호들이 있겠죠. 이게 오늘 자 함께 구호를 외치십시다. 라이 한시하라 구호파, 어? 함께 한번 외쳐보자는 거예요. 제가 말이죠, 선창을 할게요. 나는 믿는다. 제가 선창을 하면 여러분이요, 그러므로, 그리고 여러분이 말해보세요. 그러므로, 예? 제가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뭐라고 말씀하겠어요? 그러므로 나는 기뻐한다. 항상 기뻐한다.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기뻐한다. 자, 제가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뭐라 그러시겠어요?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범사에 감사한다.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기도한다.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인내한다. 믿기 때문에 참고 기다린다는 거죠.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증언한다. 나는 믿기 때문에 증언한다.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넉넉히 이긴다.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고 그리고 여유 있게 이기고요. 예? 써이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하게 증언한다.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약할 때 강함이라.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믿음으로 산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여러분, 바울과 같이 시편 기자처럼 어려움을 당했을 때 이렇게 성경을 들어 구호를 외쳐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에게 이제 그 구호와 함께 성령께서 새로운 힘을 주실 겁니다. 그래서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이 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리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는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증언한다. 아멘. 다음 시간에도 뵙겠습니다.